시스템 사양 확인하기.
네, 확인하기인데 요거는 보통 네,
디테일하게 확인하는 겁니다. 아까 완전 뭐 전문가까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최소한 내 컴퓨터가 코비아키, 우리가 좀 게임 같은 거니까 코비아키 S를 돌릴 만한 수준인가 아닌가 확인하는 법입니다.
예, 부품, 네, 그렇죠.
예.
혹시나 이제 하시다 보면 버벅거릴 거예요. 그러면 이제 컴퓨터 바꾸실 생각을 조금 하실 텐데 어떤 걸로 바꿔야 되는지 아니면 자기 사양이 낮은지를 모르잖아요.
그치.
그러면은 이제 저희 사양표 KOVI 온라인의 자료실에 다운로드 센터 들어가셔서 여기 권장 시스템 사양 켜놓으신 다음에 이제 뭐 딱 코비아키 있으니까 이거 딱 켜놓고요. 이 상태에서 아까랑 똑같습니다. 오른쪽 클릭하면 여기 실행 나오죠.
실행.
나오면 실행 들어가서 이번엔 조금 어렵습니다. 나중에 외우셔야 될 거예요.
여기 써있긴 해.
외우시거나 보면 바로 밑에 있네요.
또 DX 치라고. 예, 써있어요.
예, 요 밑에 보시면 여기 DXDIAG 그대로 칩니다.
DirectX Dialog Box라의 약자예요.
예, 누르시면은 뭐 하겠냐고 보통 처음엔 확인 눌러요.
예.
확인 누르면 요런 창이 뜹니다.
아, 그럼 진단 도구가 뜨는데 뭐냐면은 네 하드웨어가 이런데 이 DirectX라는 그 함수 같은 거예요. API 같은 건데 그거를 돌리기 적합하냐.
그쵸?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에 에러가 있으면 안 됩니다.
맞아요.
예, 여기에 지금 밑에 DirectX 버전인데 고객님 컴퓨터 좀, 아니 좀 잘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 컴퓨터 지금 문제인 거예요.
맞아요.
그때는 <laughs> 기사를 부르던가 컴퓨터 어쨌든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럼 여기서 첫 번째로 확인할 게 무엇이냐? 프로세서 CPU예요. 간단.
많이 보지 마시고 그냥 저기서 딱 프로세서.
예, 프로세서 하나.
예.
아니죠. 첫 번째로 윈도우 10이냐.
윈도우 10이냐?
그리고 프로세서 라이젠 7 뭐 어쩌고 쭉쭉 돼 있는데 보면 여기 라이젠 5가 저희 마지막 권장 사양이죠.
예.
7이니까 당연히 높겠죠. 그 다음
AMD 그 숫자가 높을수록 그러니까 한 세대가 아니라 한 레벨 등급이 높은 겁니다.
예,
인텔은 i3가 제일 낮고요. 그 다음에 i5, 그 다음에 i7, 그 다음에 i9, i9까지 나왔죠.
그쵸. 네, 그렇습니다.
그래갖고 369, 369 같이 369, 3679로 나가는데 한 레벨 자체가 하나씩 틀린 거예요.
예, 맞아요. 네,
라이젠도 똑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 대충 확인해 보면은 높다는 건 딱 눈에 보이실 거예요.
예.
숫자가 훨씬 높으니까요. 또는 이제 잘 모르시겠다 하면은 이제 검색해 보시면 가격 차이가 있잖아요. 가격 비싼 게 좋은 겁니다.
인텔이 좀 있으면 좋은데 <coughs> 인텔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고객, 우리 회원님들 컴퓨터 최근에 사신 분들 말고 기존 거 쓰시는 분들 보면 i5 그래서 그 뒤에 숫자 4개가 있을 거예요.
맞아요.
예, 5, 5755, 뭐 67, 뭐 6000 몇, 6000 몇, 7000 몇, 그 다음에 3000 몇, 2000 몇 이렇게 나가는데 어느 날 보는데 아까 관장님이 말씀드렸듯이 i7이에요.
맞죠. 예,
레벨이 제일 높은 거잖아요. 상당히 높은 i7인데 코비아키 S가 안 돌아.
맞아요.
아씨, 왜 안 돌지? 했는데 봤더니 i7 2000 몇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2000, 그러니까 2세대라는 거예요. 지금 조금만 이렇게 검색해 보면 최신 세대가 10세대예요. 그러니까 무려 8년 전에 나온 거죠.
그쵸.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는 너무 그러니까 CPU 성능은 그 당시에 최고급이었는데 너무 옛날 세대라서 일단 저 1000단위가 5세대 이상이 아니면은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5세대 이상이면 컴퓨터 바꿔주시는 게 좋아요.
맞아요.
왜? 5세대라고 그래도 무려 5, 6년 전 컴퓨터라는 얘기예요.
그쵸.
컴퓨터가 일반적으로 그러면 좀 안 좋죠.
그쵸.
가급적이면 8세대 이상을 추천드립니다.
그렇습니다.
CPU는 근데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다.
엄청 중요하진 않아요.
<laughs> 예, 우리 프로그램에서.
예.
자, CPU는 저렇게 확인하는 거고.
그렇습니다. 네, 확인됐으면 이제 가장 중요한 디스플레이 메모리요?
메모리 안 가요?
이것도 중요하다면 중요하겠죠?
그렇죠. 이게 저는 좀 중요하다고. 왜 그러냐면 여기 있는 메모리가 들어가요. 저 메모리는 정말 다다익선입니다.
맞습니다.
최근에 어떤 분이 꺼진 거예요. 계속.
네.
코비아키스가 계속 꺼져요. 그래서 저희가 들어가서 봤더니 진짜 거대한 거.
아, 맞아요.
진짜 거대한 거를 구축했는데 그게 왜 꺼졌냐면 메모리가 끝내 버티질 못해서.
기억났어요. 맞아요.
메모리 양도 많았는데 저 메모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큰 공간을 만들 수가 있어요. 예, 한 번에 큰 공간을 쫙 불러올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돈 버는 용 컴퓨터라면은 최소 16기가 이상은 해주시는 게 좋고, 만약에 나 좀 저 메모리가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으니까 추천드린다면은 코비아키 S용으로 한다면 32기가까지 추천드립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래서 메모리 확인 끝났어요.
예, 하긴 했고, 그 다음 가장 중요한 거.
네. 요 뒤에 디스플레이 보통은 하나일 거예요.
예.
저희는 여기 두 개 달려 있어서 두 개로 뜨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뜰 거예요. 근데 여기 보통 질문 주시는 분의 대다수는 여기 인텔 그래픽 어쩌고 적혀 있어요.
그러면 안 돌아갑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적혀 있진 않네요.
<laughs>
지포스 엔비디아사 또는 AMD사에서 판매하는 그래픽 카드 외에는 사실상 저희는 잘 모르겠어요. 지원 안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없지. 그 외에는 외장 카드가 없으니까요.
그거 뭐죠?
쿼드로?
쿼드로는 어디 거죠?
쿼드로는 OpenGL 계열을 잘하는 거라서 그거는 안 돼.
아, 그런가요?
그거는 지포스 중간급보다도 느려요.
맞다고 그렇게 들었어요. 예.
예, 그거는 프리미어라든가 그쪽 계열 진짜 전문가용으로 들어간 가격도 오질나게 비싸기 때문에.
맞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가 이제 지포스인 걸 확인했다.
예.
그럼 여기랑 비교를 해보시는 거예요.
그치.
여기 1050이냐 1660이냐 2060 슈퍼 이상이냐.
예.
보시면 여기 순서대로거든요. 요 사이에 껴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요 사이인 거고, 여기 껴있지 않고 더 높다면 당연히 좋은 거고요.
예, 예. 그치. 예.
요보다 낮다면 좀 바꾸실 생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요걸 확인해 주시면 끝.
그쵸.
네.
그래서 저게 좀 내려주시겠습니까?
어디를? 여기를요?
아니, 아니, 화면.
요렇게요.
예.
네.
추천을 드리면 컴퓨터는 잘못 사면 교체가 가능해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픽카드만 그냥 뺐다가 다른 거 새로 사서 두면 되는데 노트북은 교체가 안 됩니다.
네.
자, 그래서 노트북을 저희한테 여쭤보시는데 노트북은 편하게 할게요.
아, 그쵸.
메모리가 아니 그냥 그래픽카드가 1660 Ti 최소 1 저기 있는 1660 있죠. 저거면 돼요. 나머지는 어쩔 수 없이 좋은 게 들어갈 수밖에 없어.
맞아요.
게이밍으로 나왔으니까.
네.
그래서 저기 있는 노트북은 한 번 사면 못 바꾸기 때문에 최소 3년은 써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20이 들어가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
음,
좀 비싸요.
네.
근데 돈이 좀 너무 비싸서 좀 무리가 된다 그러면은 1660 이상이 들어간 거.
네.
예, 어느 날 저희한테 1050인데 어떻게 저거 힘듭니다. 1050.
네.
네,
실제로 노트북은 한 두 단계 떨어진다 보시면 돼요.
예, 엄청 떨어집니다. 그래서 1660 정도 되는 거.
예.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제가 공식적으로 KOVI 7월 9일 저는 엔비디아를 추천합니다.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그 아데온도 성능이 나쁜 건 아닌데 기본적으로 게임 이렇게 있어요. 게임은 엔비디아.
아, 그런 게 있죠.
우리는 게임 계열로 들어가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엔비디아를 많이 추천하겠습니다.
네.